몇 프로 나와요? 기본적으로 삼백 퍼센트, 사백 퍼센트, 오백 퍼센트 나오지 않습니까? 응? 자, 그런 내용이고요. 그 전부터 어, 자, 여기에서 칠월 전망도, 전망도 조정은 있어도 급락은 없다. 아, 그런 내용으로 계속 말씀드리고 있고요. 주식에 관해서는, 주식에 관해서는 대세 상승장의 횡보 조정 중일 뿐이다. 깡으로 홀딩해라. 다 다시 상승 나온다. 그런 내용으로 계속 말씀드리고 있습니다. 자, 해서 우리 교육생들에게 자, 최소 한 계약 이상 결제 받아보라고 화요일부터 미션을 드렸습니다. 화요일부터. 자, 화요일에도 그 홀딩하라고 계속 했죠. 미-, 자, 미션에 참여해 보신 분 있나요? 경험과 노하우의 축적입니다. 자, 예시, 예상하신 대로 흐름대로 시장 움-, 시장이 움직여서 손안에 있는 듯 합니다. 자, 여러 번 사팔 했지만 막판에 결제 도전해서